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은 주간 e스포츠 분석실 이월 마지막 주 경기를 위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초도 조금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소개 좀 전략적 팀전투 대회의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지역별 황금 뒤집기 대회 경기가 있었는데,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케인의 세계로라는 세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 세트의 최종 월즈 진출자를 가려내기 위한 최종 예선적 격 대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회에 좋은 성적 거둔 선수를 포함해서 그동안 전략가의 컵이라는 온라인 대회에서 상위, 상위에 입상한 선수들 포인트 누적을 해서 최종 진출자를 가리게 되게 되는데, 우선 지역별 우승자 명단을 확인해보면은 이렇게 세 선수가 되겠습니다. 에이펙 지역엔 플래시울브즈 아이언보그, 이엠이 지역은 웨트 정글러, 아메리카스에서는 와시아니 버, 버슨 이 선수가 우승을 했는데, 와시아니 버슨 선수 같은 경우에는 <laughs> 개인적으로 발음하기가 좀 어려워서 읽기도 좀 어렵고, 그래서 좀 이 선수 좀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는. 네, 하지만 이 선수가 꾸준히 잘해주고 있더라고요. 웨트 정글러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 선수 독일 선수인데, 이 선수가 세트 시즌 원, 세트 원부터 지금 세트 십삼이거든요. 그래서 세트 원부터 꾸준히 활동했던 선수고, 아이언보그 선수, 이 선수 좀 의외인데 홍콩 출신 선수거든요. 홍콩 출신 선수인데 이 선수가 갑자기 좀 떠오르는 선수입니다. 기존에 원래 대회에서 많이 보이던 선수는 아니었는데 플래시울브즈 입단 이후에 상당히 좀 갑자기 좀 떠오르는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플래시울브즈 팀명 좀 오랜만에 들어봅니다. 그 전멸력 때 엘오엘에서 이제 활약을 했던 팀인데, 이렇게 다시 보니까 좀 좋네요. <laughs> 그래서 이 황금 뒤집기 결과까지 합쳐서 최종 아케인의 세계로 월즈 진출자가 명단이 확정이 됐습니다. 다만 네, 있었죠. 옛날 롤팀. 다만 중국 지역이 아직 확정이 안 됐습니다. 중국 지역은 아직 확정이 안 됐고, 에이펙, 이엠이에이, 아메리카 진출자가 확정이 됐는데 일단 보시죠. 에이펙은 제타, 제타 디비전 타이틀, 케이엔디 키안, 강선종, 그리고 앞서서 전략 황금뒤집기에 우승했던 플래시울브즈 아이언보그, 타로, 미루, T1의 빈틈 선수, 카시가, 마리스, 폴할프, 준호, 카오스, 부메 선수가 올라왔는데, 이 중에 한국 선수들은 강선종 선수, 그리고 T1의 빈틈 선수, 그리고 카시, 카시갓 선수, 이렇게 총 세 명이 이번 월즈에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이엠이 같은 경우에는 레스코코 선수, 케빈 파커, 더블유 육십일, 페로식스, 웨트 정글러, 타르테만, 엑스페리온, 제두서, 테, 데, 데이식 선수가 진출했는데, 우선은 프랑스 선수, 어, 그 국적을 다 표기하진 않았지만 프랑스 선수들이 상당히 많이 진출을 했고요.
특히나 프랑스가 티에프티에서는 유독 좀 강세를 많이 보였어요. 이제 훌륭, 아니, 아주 진짜, 진짜 눈에 띄는 성적 보여준 선수는 이제 프랑스가 아닌 경우도 있긴 하지만 프랑스 선수들 기본적으로 월드에 좀 많이 진출합니다. 그래서 이번 이엠이에이에서도 프랑스 선수들이 꽤나 많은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요. 오래간만에 라이엇 주간 대회에서 이제 발로란트 제외, 예, 발로란트, 발로란트 에프피에스 빼고, 그러니까 롤과 TFT 다 합쳐서도 러시아 선수가 좀 오랜만에 진출했습니다. 데이식 선수, 이제 제 마지막에 있는 데이식 선수인데 정말 막차로 이번 월즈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러시아가 아무래도 그 이거 좀 정치적인 얘기긴 한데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는 발로란트 로 e스포츠, 그러니까 발로란트 에프피에스 정도 제외하면은 사실 라이엇 e스포츠에서 보기 힘들었던 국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러시아 선수가 진출하게 되면서 좀 재밌는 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메리카스입니다. 스펜서, 비시우스, 소비오, 디시소프, 와시아니 버슨, 댕크메메스 공일, 다스넙, 프레, 프레스티번트, 아, 저 어떻게 읽어내요? 이유소오 루카스 선수 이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개인적으로 브라질이랑, 그러니까 아메리카스가 좀 이, 발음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laughs> 아메리카 쪽이 발음하기 진짜 힘들어요. 특히 브라질 쪽. 그 마지막 저 루카스 선수는 브라질 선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런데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많이 봤던 이름, 뭐 이제 디시소프 선수, 뭐 와시아니 버슨 선수, 뭐 프레스티번트 선수, 이 선수 정도 제외하면 거의 다 새 얼굴로 좀 가득 채워졌습니다. 그래서 좀 재미, 재밌는 것 같아요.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 이제 원래 아시아도 마찬가지고 이엠이도 이엠이 좀 올라갔던 선수들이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아메리카가 이번에 좀 대격변을 좀 많이 거치면서 좀 확실히 세대 교체가 됐나? 라는 느낌이 든 이번 TFT 월즈 진출할 것 같고, 중국 지역 같은 경우에는 자체 예선전을 통해서 이제 열, 열 명의 선수가 합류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어, 제가 이제 소개글을 올리거나 이제 이런 경기 일정을 올릴 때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서도 티오씨라는 그 중국 지역 월즈 티켓이 걸린 대회를 소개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스타크래프트 소식입니다. 큐센 에스씨에스엘 시즌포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음, 이제 이거 같은 경우 스타캐스트 티비라는 이제 채널을 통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스타, 스타크래프트 대회가 되겠습니다. 삼십이 강전이 종료가 됐고 이월, 이월 아래, 그래서 이제 삼, 삼월 중순부터 이제 십, 삼십, 십육 강 토너먼트 경기가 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강 결과부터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조는 황병영 선수와 이해훈 선수, 그리고 B조는 김성대 선수, 박지훈 선수. 박지훈 선수와 이름이 좀 낯설 수 있는데 예전에 스타 프로게이머 활동 시절에는 박수범 선수, 박수범 선수가 이게 개명을 해서 박지훈 선수입니다. C조는 김지성, 정영재, D조는 장윤철, 윤찬희, E조는 도재욱, 방태수, F조는 조일장, 홍덕, G조는 정민기, 조기석, H조는 유영진, 박준호 선수가 십육 강에 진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테란 여섯 명, 저그 다섯 명, 프로토스 네 명, 랜덤 한 명 정민기 선수가 <laughs> 진출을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정민기 선수가 좀 특이하게도 랜덤을 하는데 이 선수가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 랜덤 유저가 사실 옛날에나, 그러니까 진짜 한 스타 진짜 영 세, 영 점 오 세대, 일 세대 이 선수가 잘했지? 이 선-, 그, 그때나 잘했지? 지금 잘하는 선수는 많이 못 봤거든요. 진짜 신기합니다. 이 정민기 선수가 올라왔다라는 점. 앞으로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랜덤 진짜 신기해요. 랜덤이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세 종족을 다 잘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십육 강 대진표 공개하겠습니다. 장윤철 선수와 방태수 선수 경기, 김지성 선수와 박준호 선수의 경기가 있는데, 방태수 선수가 이제 원래 스타투에서 좀 주로 활동하던 선수였는데 은퇴 후에 이제 스타원으로 좀 넘어온 상황이고, 박준호 선수 역시 좀 오랜만에 좀 대회에서 이름을 보이고 있는데, 하필이면 현재 최강급이라고 불리는 장윤철, 김지성 선수와 좀 매치가 된 것에 대해서는 좀 안타깝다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성대 선수, 조기석 선수, 그리고 조일장 선수와 윤찬희 선수가 매치업이 형성됐는데, 장윤철, 김지성과 함께 현재 강자라고 불릴 만한 선수 조일장 선수가 있습니다. 저그에서는 조일장 선수가 있는데, 이 윤찬희 선수가 사실 이제 십육 강에 좀 많이 이름을 보이는 선수이긴 합니다만, 조일장 같은 거의 우승권 선수 이게 얼마나 잘할 수 있을지가 좀 의심되고요. 김성대 선수, 선수와 조기석 선수는 좀 해볼 만한 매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조기석 선수가 피에스엘 대회에서도 극강의 저그전을 보여주면서 우승을 하긴 했습니다만, 이 김성대 선수가 테란전에서 보여준 능력, 특히 defiler를 활용하는 능력이 아주 좋은 선수로 손꼽히고 있기 때문에 이 매치업은 좀 볼만할 것 같고요. 그래서 도재욱 선수와 정영재 선수, 황병영 선수, 홍덕 선수 이제 프로토스와 테란의 매치업으로 좀 준비가 되고 있는데, 이 매치업은 좀 안타깝긴 합니다만 테란 선수들이 조금 더 많이 좋을 것 같아요. 정영재 선수는 뭐 에이에스에스, 에이에스를 우승도 해봤었고, 도재욱 선수 같은 경우는 꾸준히 올라가고는 있지만은 우승권이라고 평가받고 있지 못하거든요. 홍덕 선수는 더더욱이나 본선 진출에도 좀 힘들다는 얘기 많이 들었었고, 황병영 선수도 지금 꾸준히 에스에스엘 본선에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좀 테란이 이 매치업은 좀 유리, 많이 유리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유영진 선수, 박지훈 선수, 정민기 선수, 이혜훈 선수의 매치업인데, 우선은 일단 박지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겨우 삼십이 강 뚫었더니 변현제 잡고 동족전에서 변현제 선수 이기고 십육 강 올라갔더니 유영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종족 상성상은 앞섭니다만은 상, 진짜 힘든 매치업 좀 예, 예고되어 있고요. 랜덤으로 유일하게 십육 강에 합류한 정민기 선수, 이혜훈 선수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민기 선수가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되는데, 이게 랜덤도 이게 랜덤이 있어요. 이게 선택전 랜덤이 있고, 워크래프트에는, 워크래프트에는 좀 이런 게 많거든요. 워크래프트에는 이제 상대 선수 따라 종족을 바꾸는 선수가 있고, 그냥 진짜 랜덤을 하는 선수가 있고 한데, 정민기 선수가 이제 어떤 스타일이라는지 제가 제대로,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만, 이혜훈 선수와 매치업에서 어떤 모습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궁금하긴 한데, 제가 알기로는 이혜훈 선수가 테란전을 잘 약해요. 테란전이 좀 약해가지고 정민기 선수가 원래 주종족이 테란이기 때문에 그냥 랜덤을 하는 게 아니라 선택적 랜덤으로 그냥 테란을 고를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렇게 이제 스타크래프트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요. 다음 이제 발로란트입니다. 발로란트는 뭐 최근에 큰 대회 어떤 대회가 있었는지 잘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바로 마스터즈 방콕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오프 풀대진 일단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T1이 결국에는 이제 우승을 차지한 정말 힘든 과정 끝에 풀세트 도대체 몇 번을 간 건가 세봐야 될 정도로 정말 어려운 일정 끝에 결국 최종 우승을 차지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뒤, 뒤이어서도 설명하겠지만 진짜 힘든 대진이었어요. 진짜 이렇게 T1이 특히나 스위스 스테이지에서도 일, 일 패를 하고 시작했거든요. 일 패를 하고 시작했는데 결국 진짜 끝끝내 우승을 하면서 진짜 miracle run, upset 이런 게 뭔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승팀 T1을 다시 한번 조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결승 엠브이피를 수상하게 됐던 메테오 선수, 정말 뛰어난 변수 창출 능력과 크랙 플레이를 보여준, 보여주, 보여주면서 정말 제가 중계할 때도 그렇고 결승전 내에서도 클러치 플레이를 진짜 많이 보여줬던 선수가 메테오 선수였고요. 유일한 이제 마스터즈 이 회 연속 우승 선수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버즈 선수, 정말 그, 어, 누가 세계 최고 팀이라고? 라고 이런 밈을 만들어냈던 버즈 선수 역시 어, 시원시원한 짐으로 팀에게 활로를 열어줬었습니다.
어, 메테오 선수 동생이요. 어, 이 군, 아, 지금 이 군에서, 어, 그, 지금 챌린저스에서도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정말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버즈 선수 같은 경우에도 특히나 팀의 주력 딜러라고 할 정도로 오퍼를 활용할 때도 그렇고 시원시원한 모습 많이 보여줬었기 때문에 특히나 버즈 선수에 대해서도 정말 많은 찬사가 이어지고 있고, 정말 스택스 선수 정말 포효하는 모습이 정말 화제를 모았었죠. 우리가 알고 있던 짐승택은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니었나. 사실 디알엑스에서도 말기 때 좀 아쉬운 모습이 좀 많았었어요. 스택스 선수의 기대한 모습이 이게 아니었는데 정말 아이지, 한국 최고의 아이지엘로 불리는 스택스 선수가 어, 디알엑스에서 좀 아쉬운 모습도 있었지만은 결국 T1으로 넘어와서 우승을 거두는 데 성공했죠. 특히나 연장, 오 세트 연장전에서 사실 스택스 선수 때문에 질 뻔한 장면도 있었거든요. <laughs> 스택스 선수가 좀 아쉬운 모습도 있었어가지고 본인이 분명히 좀 마음에 응어리진 것도 있었, 있었을 텐데 최, 첫 국제대회 우승으로 이 모든 아쉬움을 씻어냈던 것 같습니다. 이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계했던 네, 바이탈리티와의 경기에서도 정말 폼이 좋았고 뭐 이후에도 정말 좋은, 특히나 flex라는 포지션을 소화하면서 사실 이 선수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을 것 같아요. 이주 선수 같은 경우에 데뷔한 지 그렇게 오래된 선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flex라는 포지션을 맡겨주는 좀 초강수를 늦었거든요. 근데 이제 본인의 능력으로 이거 정말 상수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특히 뭐 다른 챔, 다른 요원들도 분명 잘하긴 했습니다. 저는 사이퍼로 활용했을 때 정말 자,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정도로 이주 선수가 정말 멋있는 모습 보여줬고요. 이 선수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실반. 어, 분명히 좀 급작스러웠습니다. 원래 후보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급작스럽게 이 경기부터 투입이 되어서 정말 안정적인 모습 많이 보여줬고요. 특히 정말 승패를 결정지었던 결승 오 세트 연장전 당시에 팀을 상대, 상대팀을 교란하는 정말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첫 팀의 첫 국제대회 우승에 정말 큰 기여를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디지전에서도 에이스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 보여주기도 해서 에이스 및 클러치를 보여주면서 진짜 와, 이 선수가 처음, 처음으로 국제대회 나온 선수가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따로 조사해봤을 때는 이 실반 선수가 퍼스트 스트라이크 대회부터 활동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발로란트 일 세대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이 선수 정말 마음고생 심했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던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이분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텀 감독님. 어텀 감독님은 원래 발로란트 내에서는 이, 이 감독은 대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할 정도로 좀 조롱을 많이 당했어요. 조롱을 많이 당한 감독님이었는데 정말 이번 대회로 상대팀에 대한 카운터 조합 그리고 뛰어난 전략을 보여주면서 발로란트의 명장으로 <laughs> 등극하게 되는 몇 명 있거든요. 좀 이제 발로란트 하면 감독, 발로란트 감독 하면은 떠오르는 몇 명인데 그 중에 이제 어텀 감독님도 이제는 좀 좋은 의미로 좀 명장 소리 듣게 되지 않을까. 원래는 이제 뭐 터미 감독님, 편선우 감독님이라든가 뭐 예전에 베일 감독님 이런 분들, 뭐 지금 젠지 감독하고 솔로 감독님도 있고, 원래 이제 카운터 스트라이크를 하셨던 분들이 좀 많았는데 어텀 감독님은 제가 알기로는 카운터 스트라이크 쪽은 아니었거든요. 카운터 스트라이크 쪽을 하지 않, 한 분은 아니었는데 그래 정말 이분이 정말 엄청난 역할을 해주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팀 어, 미라클 런이라고 진정한 미라클 런이라 불리는 이유를 일단 소개를 했던데 바로 이겁니다. 발로란트 역사상 역대급 upset인데 특히나 모든 일 시드 팀, 우리가 모든 리그 일 시드 팀을 다 만났어요. 스위스 스테이지 최종전에서 디알엑스 잡았죠. A 퍼시픽 챔피언 디알엑스 잡았죠. 그 다음에 이제 바이탈리티 유럽 챔피언 바이탈리티 잡았죠. 중국 챔피언 이디지 잡았죠. 결승에서는 아메리카 챔피언 지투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챔피언 다 만났습니다. 그렇죠. 사실 최약체 리그 최약, 최약체 리그의 낮은 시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엄청난 upset을 일어나면서 정말 발로란트가 물론 계속 이어져 가겠지만은, 발로란트 e스포츠가 계속 역사가 이어져 가겠지만은 정말 역대급 upset이 올해 나오지 않았나. 이 마스터즈 방콕이 정말 역대급 upset으로 기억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나오, 말이 나올 정도로 진짜 엄청난 upset이 일어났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특히나 이십, 어, 엘오엘로 예를 들면 엘오엘 같은 경우도 이십삼 롤드컵 같은 경우에 T1이 모든 엘피엘 팀을 다 만났었잖아요. 이 T1, 아니, 발로란트 마스터즈에서의 T1은 모든 일 시드를 다 만났습니다. 진짜 역대급 대진운이에요. 역대. 그러니까 사실 이제 마스터즈 방콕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시드만 출전하기 때문에 대진운을 따로 따지기는 좀 그렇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모든 일 시드 팀을 다 이겼으면 이십이 년 디알엑스는 대진운은 역가, 억간 아니었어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대진운까지 억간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대진운과 관련돼서는 T1급이었고 이십삼 년 T1급이었고 디알엑스 같은 경우는 그냥 서사가 워낙 엄청났었던 그런 팀이었고 대진운까지는 그렇게? 네, 대진운까지는 그렇게 좀 따지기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죠. 결정적으로 엘피엘 팀은 딱 한 팀 만났잖아. 예, 두 팀 만났나? 티에스랑 이디지? 아, 알엔지까지 만났군요. 근데 네 팀을 다 만난 건 아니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있어서 정말 엄청난 upset을 이번에 T1이 이뤄냈다. 그래서 앞으로 어, 메토 선수가 추가적으로 인터뷰에서도 말을 했었는데 퍼시픽이 좀 과소평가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발언을 했었거든요. 이 부분에 저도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이고, 특히 원래는 이제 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재치 있는 플레이, 이런 플레이가 좀 돋보이는 지역이기도 했었는데, 절대 강자가 없다는 인식, 좀 디알엑스, 피알엑스 뭐 이런 팀들이 국제대회에서 꾸준히 활약을 해준 건 맞습니다만, 제, 작년 젠지도 그렇고요. 그렇긴 합니다만 좀 아쉽다라는 얘기 많이 들었었거든요. 왜냐면 매번 마무리가 좀 좋지 않았고, 작년에 대해서야 이제 마스터즈 국제대회 첫 우승을 했을 정도로 마무리가 좀 아쉽다는 얘기가 항상 들려오고, 작년 챔피언스는 대참사가 났었잖아요. 그랬었기 때문에 항상 좀 아쉬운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이번 어, 마스터즈 방콕 우승 이후에 올해 이제 이공이오 시즌 퍼시픽은 좀 기대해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간 분석실 TFT, 스타, 발로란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태꾸알 <laughs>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 바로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